자, 지금 이렇게 생각해. 입을 조금만 열어. 입을 조금만 연 상태에서 어, 여기 있는 초를 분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불어볼게. 좁고 세게 불 거야. 오케이. 자, 여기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나도 내가 지겨워 일하기 싫은데 I'm missing you 들어가기 전에 지금 아, 여기구나. 자, 후, 후, 후 잡아볼게. 시작.
후.
아니, 그냥 짧게 잡아볼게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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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다시 후! 후! 그렇지. 짧게 내볼게 일단. 어, 그럼 순간 머리 울리는 느낌이 딱 들 거야. 이, 어, 꽃향기나 뭔가 좋은 향수 냄새나 뭘 맡았을 때 우리가 음! 약간 이렇게 하잖아.
음.
음!
음!
다시 한 번 더. 음!
음!
그렇지. 그렇게 넘어가는 느낌을 다시 음!
음!
어, 음!
음! 앞에 떠가, 앞에 떠, 그게 안 돼요. 뭐지?
어디?
떠오르지 않는.
아, 여기. 아, 이거. 떠 할 때 약간 우리 까 발음하듯이 약간 이게 지금 딱 쌍디귿 발음이잖아.
네.
이러면서 떠, 떠, 야, 앞에 약간 묵음으로 으를 붙여봐봐. 떠.
떠.
그렇지. 떠.
떠. 음, 눈을 감아도 너의 얼굴이 떠오르지 않는 그날이 오겠지.
더 열어도 돼. 떠오르, 떠, 떠.
어.
더 열어도 돼. 다시 한 번 더.
눈을 감아도 너의 얼굴이 떠오르지 않는 그날이 오겠지.
그렇지. 자, 응.
뭔가 됐, 됐다 안 됐다 하는.
어, 맞아, 맞아.
네.
그 됐다 안 됐다가 계속 반복이 되잖아. 그 되는 느낌을 우리가 유지를 하려면 뭘 해야겠지?
연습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 네.
맞아, 연습을 해야 돼.
네.
아, 그러고 보니까 연습 일지는 왜 없지?
네, 보낼게요. <laughs>
<laughs> 제가 지금 요게 소리 위치 잡은 김에 트윙클로 소리 한번 다시 잡아볼게.
네. 딴 사람들도 다 빛나는 나를 좋아해.
음.
끝까지 경계해야 해. 보석을 훔친 너잖아.
셋, 넷.
늘 나의 곁을 지켜줘.
여기 있어.
내 주위만 맴돌아.
볼륨 좀 더 줄여.
눈을 떼지 말아줘. 내 매력에 빠져. 아, 아니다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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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아까 했던 것처럼.
못하겠어. 잠깐만. 잠시만요.
<laughs> 딴 사람들도 다 어디서 커져야 되냐면 나는 나를 좋아해 늘 나의 곁을 지켜줘. 여기서 이제 힘을 점점 더 써줘야 돼.
네.
그래야지 매력에 빠져 이게 나와. 알겠지?
딴 사람들도 다 빛나는 나를 좋아해. 끝까지 경계해야 해.
어, 좋아.
보석을 훔친 너잖아.
음, 하나씩.
늘 나의 곁을 지켜줘. 내 주위만 맴돌아.
오케이.
눈을 떼지 말아줘. 내 매력에 빠져. 숨겨둔 트윙.
일단은 Missing You는 지금 메인으로 연습을 해주고, 그다음에 어, Royal이랑 팝이랑 I'm OK는 일 절, 일 절씩 그 카피를 다 해와.
네. 네.
불러볼 수 있게.
네.
그렇게 해서 요거 다음 주. 왜 넌 휴가 안 가니? 가족들이랑? 어.
팔월에 갈 것 같아요.
어. 너네들 갈 때쯤에 나도 휴가를 가야겠다, 그러면.
어?
<laughs> 그러면은 저희 어쨌든 요거 카피 해와야 돼.
아,
다음 주에.
합했는데 별로는 빼나요?
별로는 빼냐고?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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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네. 그냥 그대로 가요?
일단은, 일단은 그 회사마다 곡을 어떻게 넣을지 몰라서 일단 세 곡을 다 해봐봐.
아, 네.
라이언 팝 괜찮을 것 같아. 꼭 카피 해봐.
그게 제일 마음에 안 드는데. <laughs> 맞아, 어떻게 맨날 잘 맨날 취향이 막 그래가지고. <laughs> 네.
아, 일단 한번 이렇게 해봐봐. 또 어쩐지 모르니까. 다음 주에 봐.